십일월 네 번째 주일 창조절 열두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며 감사와 회개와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목자 되시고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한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의 기도를 드리오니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모든 기도 주님께서 성별하셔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난 구월 첫 번째 주일부터 오늘 십일월 네 번째 주일까지 창조절 지키, 절기를 지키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창조하시는 주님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해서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땅이 있는 한 뿌리는 때와 거두는 때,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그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이 땅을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고난 중에도 주님을 의지하고 이 땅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세상을 지켜주시고 보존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자비의 긍휼의 하나님, 겨울이 다가오면서 미국과 유럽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에서도 한 달 동안 예배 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질병이 언제 어떻게 끝날지 저희들은 알지 못합니다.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다가오는 겨울철 저희들의 몸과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무엇보다 연로하신 사마리아인의 성도님들, 치료 중에 계신 성도님들, 집 안에서 생활하시는 성도님들과 코로나로 인해, 인해 생계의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 모두의 삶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이들이 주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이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기억하고 돌보는 저희들, 저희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맞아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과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모두를 기억하시고 똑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복 내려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여 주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며 창조절 열두 번째 예배를 드리오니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저희들 모두 은혜 받게 하시고 하늘의 위로와 사랑과 확신과 깨달음을 얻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